BC주정부가 신속하고 체계적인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위해 백신 접종 계획을 새롭게 수립 추진합니다. BC보건당국의 보니 헨리 보건관은 22일 브리핑을 통해 오는 9월까지의 접종 우선순위를 새롭게 설정하고 BC 주민 430만 명의 집단 면역을 위한 대대적인 시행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새로운 세부 접종 계획은 총 4단계로 우선순위는 고령층과 고위험군 및 원주민 취약계층으로 재설정됩니다. 이는 백신 물량의 공급과 배포가 늦어지면서 일정이 다소 변경된 것인데 연령대가 높을수록 코로나19에 걸릴 확률이 높고 사망 가능성이 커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고 보건당국은 설명했습니다. 당국에 따르면 BC주에서는 현재 1단계 접종 계획이 진행 중으로 지난 12월 중순부터 최전방 의료 종사자와 장기 요양시설 거주자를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실시해왔습니다. 현재 약 10만 3천 명 이상의 1단계 대상자들이 1회차 백신을 받았고 2회차 백신 접종을 진행 중이며 당국은 오는 2월까지 1단계 접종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2월 말부터 시작되는 2단계에서는 더 많은 의료 종사자와 취약계층 및 요양원 직원, 65세 이상의 원주민 노인, 그리고 80세 이상의 모든 노인들에게 예방접종이 확대 실시됩니다. 3단계에서는 오는 4월부터 6월까지 79세에서 75세 사이의 사람들이 포함되고 5살 단위씩 연령대를 낮춰 60세 이상까지 접종 자격을 부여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특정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도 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 추가 백신이 승인되고 사용이 가능해짐에 따라 최일선 필수 근로자거나 특정 사업장 또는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3단계 후반에 백신을 맞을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머지 대상자들이 포함된 4단계에서는 오는 7월부터 접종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59세에서 55세 사이의 사람들부터 시작해 18세 이상의 모든 사람들이 백신을 맞을 때까지 5살 단위로 백신 접종이 이뤄집니다. 당국은 이번 계획에 따라 오는 9월까지 모든 접종을 끝마치고 집단 면역을 형성한다는 방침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BC 주정부가 다른 주에서 오는 여행객에 대해 추가적인 제재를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존 호건 BC주 수상은 21일 오후 성명을 통해 타주에서 BC로 오는 여행객을 제한하는 것에 관해 법적 자문을 구했지만 이들을 막지 못한다는 결론을 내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호건 수상은 다른 주 출신의 사람들이 비필수적인 이유로 BC를 방문해 우리 주민들의 건강과 안전에 해를 끼칠 경우 법적 제재를 하는 것은 가능하겠지만 대부분의 방문객들은 업무로 인해 오는 경우가 많다며 다른 주에서 오는 사람들을 제재하는 것보다는 현재 시행되고 있는 방역수칙을 지키는 것이 더욱 중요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다른 주 여행객을 법적으로 제재하겠다는 뜻을 밝힌 호건 수상에 대해 BC주 여행산업협회는 BC주 여행산업에 좋지 않은 평판을 남기게 될 것이라고 우려를 나타냈고 일각에서는 다른 주에서 오는 여행객들이 더 큰 확산을 일으킨다는 뚜렷한 증거가 없지 않냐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호건 수상은 이날 성명을 통해 만약 다른 주에서 오는 여행객으로 인해 BC에서 코로나19가 확산되는 경우가 증가한다면 비필수 여행객에 대한 더 강력한 조처를 하겠다는 뜻을 전했고 BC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여행산업 관계자들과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저스틴 트루도 총리와 있었던 회의에서 연방정부가 해외여행에 대한 제재를 강화하겠다는 뜻을 밝혔다고 전하며 백신이 전체적으로 공급될 때까지는 모든 BC 주민들이 최대한 집에 머물러 주기를 바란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캐나다 올림픽 대표팀 코치를 맡았던 40대 한인 남성이 10대 제자에 대한 성폭행 등 10건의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캐나다 온타리오 법원은 22일 가르치던 10대 여제자 2명을 수차례 성추행 및 강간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47세의 임신욱 전 코치에게 징역 6.5년의 실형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8년 5월 토론토에서 체포된 임 씨는 현지 태권도장에서 코치로 일하던 2015년에서 2017년 여제자들을 상대로 여러 장소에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기소 당시 임 씨는 6건의 성폭행과 5건의 성추행, 또 2건의 성착취를 포함해 총 13건의 혐의를 받았고 이 중 10건의 혐의가 인정됐습니다. 법원에 따르면 수련생이었던 피해자 A씨는 13세 때 임 씨를 만나 지도를 받았고 15세부터 성적 학대를 받기 시작했는데 피해자는 법원에서 17세 때 올림픽 훈련 캠프를 위해 한국에 있는 동안 임 씨로부터 처음 강간을 당했고 당시에는 의사소통이 어려워 도움을 구할 수 없었다고 진술했습니다. 법원은 임 씨가 자신의 지위를 남용해 범행을 저질렀으며 어린 제자에게 성행위를 자연스러운 것으로 세뇌교육을 가했다고 판결했습니다. 한편 임 씨는 2008년 베이징 올림픽 대회를 시작으로 2016년 리우데자네이루 대회까지 4회 연속 올림픽에서 캐나다 태권도 대표팀 코치로 활동했으며 2013년 토론토로 이사하기 전 포트무디 지역에서 태권도 학원을 운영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캐나다 태권도 협회는 지난 2018년 사건이 터진 이후 임 씨의 코치 자격을 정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집무실 직원을 상대로 갑질을 해 논란이 됐던 쥘리 파예트 캐나다 총독이 결국 사임을 발표했습니다. 파예트 총독은 21일 성명을 통해 모든 근로자는 건강한 업무 환경에서 일을 해야 할 권리가 있지만 총독 집무실 내 환경은 그렇지 못했다며 지난 몇 달간 총독 관저인 리도홀에서 긴장감이 고조됐던 점에 대해 사과하며 국가와 민주주의를 위해 사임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파예트 총독은 지난 1867년 캐나다 독립 이후 스캔들로 인해 불명예 퇴임을 하는 첫 번째 캐나다 총독으로 이름을 남기게 됐습니다. 또한 파예트 총독과 함께 논란이 됐던 아순타 디 로렌조 비서실장 역시 사임했습니다. 파예트 총독은 지난 2017년 저스틴 트루도 총리의 추천과 영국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승인을 받고 제29대 캐나다 연방 총독으로 선임됐습니다. 퀘벡 몬트리올 출신의 파예트 총독은 엔지니어 및 방송인, 또 우주비행사 등 다양한 경력을 두루 갖췄고 지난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는 올림픽기 기수 8인 중 1명으로 선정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7월 파예트 총독과 그의 오랜 친구이기도 한 디 로렌조 비서실장이 리도홀 집무실에서 직원을 상대로 반복된 폭언과 괴롭힘을 했다는 12명의 전 현직 직원들의 증언이 CBC에 보도되자 9월부터 추밀원이 독립기관에 의뢰해 조사에 착수한 바 있습니다. 아울러 파예트 총리는 직원에 대한 괴롭힘뿐만 아니라 집무실 내 전용 공간과 입구를 위해 25만 달러가 넘는 금액을 들였고 지난해 경호 비용도 전임 총독보다 70만 달러가 많은 780만 달러가 쓰였으며 심지어 애완 고양이를 위한 전용 통로를 마련해달라는 요구도 했다가 취소된 적도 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